자, 이번엔 여덟 번째 dimple이란 명령에 대해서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을 한번 열어볼게요. 뭐 따로 있진 않고, 자, close two bend corner 했던 예제를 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dimple이란 명령을 보실 텐데요. 자, dimple이란 명령 보시면은 이, 이 내용은 어떤 펀치 형상 그대로 이제 꾹 눌러서 만들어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그 싱크대 개수대 모양, 예, 그렇게 이제 철판을 이제 꾹 눌러서 펀치 모양대로 꾹 눌러서 만드는 그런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명령 선택해서 보시면 자, command bar가 다음과 같이 변하네요. 자, 옵션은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평면 선택하시고 스케치 그리신 다음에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extend step으로 넘어갑니다. 일반적인 방식과 동일하죠. 자, 한번 스케치를 그려보죠. 자, 평면을 선택하고 스케치를 자, 네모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사이드는 당연히 뭐 안쪽으로 뭐 인식을 하겠죠. 필요하다면 바깥쪽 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extend step, 어느 쪽으로 얼마만큼 생성할 것인지. 자, 요 깊이 값에 대한 설정도 가능한데 이때 치수, 안쪽에서부터의 치수냐 바깥쪽부터의 치수냐, 요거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요 값에 따라서, 요, 요 설정에 따라서 두께만큼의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요 타입도 잘 결정을 하셔야 되겠고요. 일단은 한 요 정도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모난 스케치를 그렸고 네모난 형상의 그 펀치가 꾹 눌러서 이런 형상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제 옵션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프로파일의 안쪽으로 적용할 거냐, 바깥쪽으로 적용할 것이냐. 자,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죠. 자, 선택사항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옵션을 한번 보죠. dimple의 옵션을 보시면, 자, 다음과 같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taper. 자, 펀치의 taper 각도를 적용할 수도 있고요. 자, 이십 도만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하게 되면, 자, 이런 형태로 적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보시면 그 라운드 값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펀치 쪽 라운드와 다이 쪽 라운드를 각각 주실 수가 있는데 뭐 삼 밀리미터 정도 할까요? 자, 펀치는 위에서 꾹 눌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요 부분에 대한 라운드가 되겠죠. 자, 요쪽에 대한 라운드가 삼 밀리미터 적용됐고요. 다이는 그 반대쪽이기 때문에 여기에 라운드가 삼 밀리미터가 적용되겠네요. 자, 펀치와 다이 쪽 라운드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그 아래쪽에 보시면, 자, 프로파일의 코너. 자, 프로파일의 코너 부분도 라운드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뭐 한 삼 밀리미터 줄까요? 자, 체크하시면 저는 사각형, 뾰족한 코너를 가진 사각형을 그렸지만 자동적으로 프로파일에 라운드를 또 적용을 해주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싱크대 개수대 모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imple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교재에도 잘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교재의 그림 팔 다시 백사십 번 보시면 dimple 옵션의 대화상자, 그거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고요. 그 아래쪽에 그림 팔 다시 백사십일 번부터 백사십사 번까지, 예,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홉 번째 louver란 명령에 대해서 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측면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louver. 자, 일단 옵션을 먼저 보시면은, 자, 폼 타입. 자, 펀치로 꾹 눌러서 만드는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로 따서 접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종류 선택이 가능하고, 또 필요하다면 뭐 펀치 쪽 라운, 어, 다이 쪽 라운드를 지정하실 수도 있겠죠. 일단 빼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작업하는 방식은 평면 선택하시고 스케치 그리신 다음에 깊이값 지정하고 높이값 지정하시면 끝납니다. 자, 한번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평면을 선택하고, 자, 프로파일은 형태를 다 그리시는 게 아니라 라인 하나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길이는 한 오십 정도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오십 밀리미터로 라인 하나를 달랑 그렸고요. 자, 체크. 자, 다음에 깊이값을 주셔야 되는데, 깊이값은 이 프로파일의 길이 오십 밀리미터죠. 이거의 절반값보다 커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깊이를 주게끔 되어 있는데 이십오 밀리미터보다 클 수는 없어요. 자, 한번 이십오 밀리미터를 한번, 이십육 밀리미터를 한번 넣어보죠. 이십육 밀리미터를 넣으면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그 프로파일의 길이 그거의 절반값보다는 항상 작아야 된다. 사실 이십오 밀리미터, 요거의 절반값보다 큰 louver 깊이를 줄 일이 없습니다. 그럴 경우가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어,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지정할까요? 자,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높이에 대해서 적용할 텐데, 이제 바깥쪽을 주겠죠? 자, 바깥쪽을 줄 텐데요. 자, 여기서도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louver의 높이 값은 그 louver의 깊이 값, 방금 전에 지정했던 십 밀리미터에서 재질 두께 삼 밀리미터를 뺀 것보다 커서는 안 됩니다. 자, 여기도 지금 팝업 메뉴가 잠깐 떠서 이제 나타났는데, 제가 요 요소를 지금 두께 삼 티짜리로 그렸거든요. 방금 전에 깊이를 십 밀리미터 줬으니까 칠 밀리미터보다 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사실 그렇게 클 수도 없습니다, 사실은. 자, 오 밀리미터 정도 줄까요? 자, 오 밀리미터를 적용했더니 이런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게 이제 louver라는 명령이었고요. 그 규약 두 가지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louver의 깊이는 프로파일의 길이의 절반값보다 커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louver의 높이는 louver의 깊이 값에서 두께를 뺀 것만큼 그 값보다 클 수는 없다. 예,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자, 교재에도 보시면 그림으로 또 잘 설명이 되어 있죠. 팔 다시 백사십칠 번부터 백사십구 번까지가 예, 그 깊이와 높이에 대한 설정하는 부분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 번 보시면은 어, 그림 팔 다시 백오십 번 보시면 이제 폼 타입과 런치 타입, 디귿자로 따는 타입, 그 다음에 거기에 라운드를 줬을 때 그 세 가지 방식에 대해서 아래 그림 팔 다시 백오십일 번부터 백오십삼 번까지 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 팁에도 나와 있네요. 자, louver 명령의 depth 값과 높이 값의 비율. 자, 그 값을 예, 여기 설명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열 번째. 자, drawn cutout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명령은 저희 방금 전에 했던 dimple이란 명령과 내용이 똑같아요. 다 동일한데 단 한 가지 차이점은 펀치 끝에 뭐 날을 달아서 그냥 구멍을 뻥 뚫어버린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요 dimple이란 명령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한번 해보죠. 이 dimple 지워버리고요. 자, 여기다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drawn cutout. 자, 쓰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자, 동일하고요. 옵션의 내용을 보셔도 동일하죠. 단 차이점은 펀치 쪽에는 날을 달아서 이제 뻥 뚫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펀치 쪽의 라운드는 지정이 불가능하겠죠. 그 외에 나머지 조건들은 다 동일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평면 선택하시고, 자, 스케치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깊이를 적용하시면 되겠죠. 보시면 이제 구멍이 뻥 뚫린 거 보이시겠죠? 자, 이런 방식입니다. 내용은 똑같아요. 안쪽 기준으로 할 것이냐, 바깥쪽 기준으로 할 것이냐 동일하죠. 자, 옵션의 내용도 똑같습니다. 자, 이십 도에, 자, 아까 전에 여기 삼 밀리미터 줬고요. 그 다음에 프로파일에서도 제가 삼 밀리미터를 적용했었죠. 자, 내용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단지 구멍이 뚫리냐 안 뚫리냐 그 차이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열한 번째 비드라는 명령입니다. 자, 비드라는 명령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요 위쪽에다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드. 자, 평면 선택하시고 스케치 그려주신 다음에 방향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옵션이 있는데 옵션은 좀 이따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평면 선택하시고, 자, 비드를 뭐 X자 형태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스케치를 그려봤습니다. 자, 스케치 다 그렸으면 이제 방향만 주시면 되겠죠. 자, 위로 생성할 거냐, 아래쪽을 눌러줄 것이냐. 자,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아래쪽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비드 형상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요거에 대한 세부적인 설정은 요 옵션에서 관리가 됩니다. 자, 비드 옵션을 눌러보시면 다음 같은 대화 상자가 뜨고요. 자, 타입은 서클 타입, U 타입, V 타입. 자, 미리 보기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세한 치수값은 여기 밑에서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끝나는 부분, 끝지점에 대해서 폼 타입으로 갈 것인지, 자, 그냥 따줄 것인지, 아니면 거기에 펀치까지 적용할 것인지, 자, 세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라운드도 적용이 됩니다. 펀치 쪽 라운드, 뭐 다이 쪽 라운드 원하시면 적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형태로 뭐 치수값은 적용하시면 되겠고, 자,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정은 자, 교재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 팔 다시 백육십일 번부터 백육십구 번까지 각각의 상황별로 자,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비드란 명령이었습니다.
자, 다음 열두 번째, 자, gusset이라는 명령을 써볼 텐데, 이게 이제 선반에 보면 이제 브라켓의 그 하중 잘 받기 위해서 중간에 절곡 부분에 이렇게 그 형상 만들어주는 그거를 이제 gusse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 내용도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적용해 볼까요? 자, 일단 비드는 삭제를 하고, 자, 여기 절곡된 부분에다가 자, gusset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gusset. 자, 모서리 선택하시고 bend된 부분 선택하시고 그냥 거기다 뭐 파라미터 값만 지정하시면 끝납니다. 자, 모서리를 선택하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서 이런 gusset 형상이 하나 추가가 되죠. 자, 돌려보시면 반대쪽 이렇게 눌러준 형태가 적용이 될 겁니다. 자, 위치 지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에 대한 세부적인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gusset 옵션에 가시면 자, 이런 형태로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프로파일은 사용자가 직접 그리는 방식도 되고요. 자동적으로 Solid Edge가 지정한 타입 그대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라운드 방식 되고 스퀘어 방식도 가능하고요. 라운드 방식으로 쓰죠. Depth는 여기 폭을 나타냅니다. Depth는 십오 밀리미터 정도 줄까요? 십오 밀리미터 너무 크네요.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주고요. 자, 라운드. 여기 라운드들이죠. 자, 펀치 쪽 라운드 뭐 일 밀리미터, 다이 쪽 라운드 일 밀리미터 주겠다. 그 다음에 여기 앵글, 요 각도 값입니다. 각도 값 한 뭐 이십오 도 정도 줄까요? 그 다음에 폭 주시고, 아, 요, 여기 있는 요 값은 요 높이 값이네요. 한 이십 정도 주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형태로 만들어지겠네요. 자, gusset이라고 해서 그 외부 하중을 잘 받게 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이제 꾹 눌러줄 때, 그럴 때 쓰이는 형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gusset이란 명령을 보셨고요. 자, 그림에 보시면 그림 팔 다시 백칠십사 번. 자, gusset을 만든 다음에 옆으로 이제 쭉 패턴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뭐 패턴 명령은 저희 파트에 보셨던 것과 동일합니다. 패턴 명령 이용해서 쭉 원하는 위치로 쭉 배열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팔 다시 백칠십육 번을 보시면 이거는 스케치를 사용자가 직접 그린 거죠. 예, 요거는 지금 Solid Edge에서 선택해서 적용한 타입이고, 백칠십육 번 그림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직접 gusset에 대한 그 스케치를 직접 그려서 적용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열세 번째 크로스 브레이크에 대해서 보실 텐데요. 자, 요거는 예전, 요즘은 뭐 거의 볼 일은 없는데 예전에 그, 그 공조 쪽 보시면 이제 함석판으로 공조 덕트 만들 때, 그럴 때 보면은 이제 공기가 지나가다 보니까 얘가 떨림이 많이 발생하죠. 거기서 이제 소음이 발생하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걸 살짝 살짝 대각선으로 살짝 살짝 접어서 예, 표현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은 좀 보기는 힘들더라고요.
자, 그런 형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로 제가 크로스 브레이크라는 그냥 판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적용을 해보죠. 자, 크로스 브레이크를 적용하시려면 현재는 비활성화되어 있죠. 적용하시려면 먼저 스케치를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스케치로 저 밑면을 잡고 자, 대각선 라인을 한번 그려보죠. 자, X자 형태로 그려놓겠습니다. 체크. 자, 스케치가 그려지게 되면 그제서야 자, 크로스 브레이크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평면 선택하시고 그려진 스케치 선택한 다음에 방향과 앵글 값 지정하시면 끝나요. 자, 평면 선택하시고 체크, 그 다음에 스케치를 선택을 합니다. 체크하시고 방향 위로 접을 것이냐 아래로 접을 것이냐 그 각도 값도 여기서 설정이 되죠. 뭐 각도 값 이렇게 뭐 사십오 도, 뭐 구십 도 이렇게 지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주는 겁니다. 아래쪽으로 적용하겠다. 피니시. 자, 스케치를 꺼놓고요. 자, 보시면 이제 크로스 브레이크 그 라인이 이렇게 일 점 사선으로 표시가 되는데 실제로 측면에서 봐도 실제로 삼 도만큼 뭔가 꺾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크로스 브레이크라고 해서 이런 부분에 뭐 삼 도만큼 뭐 적용이 돼 있는 그런 형태만 그냥 표현을 해준 거지 실제 형상이 그렇게 절곡이 되거나 그러진 않다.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열네 번째, 자, etch 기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etching이라고 해서 요거는 어떨 때 많이 쓰이냐면 요 예제를 가지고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 이 etching이란 기능이 없었을 때는 좀 난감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요 앞에다 글씨를 한번 써보죠. 자, 스케치로 평면을 잡고 여기다가 텍스트 프로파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 한 이십 밀리미터 줄까요? 자, 글씨를 줬습니다. 원하는 위치에다가 넣으시고 체크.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스케치가 보이니까 아, 여기에 글씨가 쓰여져 있구나 라고 확인이 가능한데, 전개를 해보면, 뭐 전개하는 방법은 나중에 또 설명드릴 겁니다. 전개를 해보면 이 스케치는 안 따라가요. 어느 위치에 해당 글씨가 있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태죠. 자, 그래서 쓰이는 게 이제 etching이라고 하는 기능인데, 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etching. 자, 스케치, 뭐 방금 전처럼 스케치 원하는 위치에다 그려 넣으시고 스케치 선택한 다음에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케치를 하이드 시켜도 그 형상은 그 위치에 그대로 남아있죠. 자, 그 위치에 그대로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고, 전개를 하더라도 걔는 그 위치를 그대로 쫓아갑니다. 자, 지금은 etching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뭐 글자 같은 걸 써 넣을 수가 있더라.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판금 쪽에서 써먹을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들 쭉 보셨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이제 emboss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 기능은 에스티 파이브까지는 없어요. 에스티 식스 이제 처음 들어온 기능인데, 자, emboss라는 기능을 통해서 그 forming 형태, 그런 형태의, 그러니까 펀치의 모양을 그대로 이제 모델링하고 그거를 공구로 이용을 해서 이제 그 판금 형태를 이제 만들어주는 프레스 가공 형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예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새로운 sheet metal 창을 하나 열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이제 공구 데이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홈 탭에 보시면, 자, 클립보드라는 그룹이 있고요. 거기 보시면 첫 번째 part copy라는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을 겁니다. 자, part copy. 외부에 있는 어떤 다른 파일을 지금 이 파, 이 환경으로 읽어올 때 쓰는 명령인데요. 자, 눌러보시고, 자, 뭐 파트 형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자, 파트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형태의 공구 형상 되어 있는 모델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죠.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일단 파라미터 값에서 뭐 여러 가지 설정들이 가능한데, 뭐 일단 link to file이 지정이 되어 있으면은 원본 데이터와 얘는 항상 링크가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원본 데이터, 이걸 읽어왔던 원본 데이터가 변경되면 여기도 따라서 변합니다. 뭐 더 이상 뭐 링크 관계가 필요 없다면 이걸 꺼주시면은 더 이상 이제 링크 관계는 정의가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그 파트의 칼라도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지금 이제 약간 뭐 벌건빛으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걸 꺼주시면은 색상 반영은 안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design body로 읽어올 것이냐 아니면 construction body로 읽어올 것이냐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Design body는 solid로 가져온다는 뜻이고요. Construction body로 하시게 되면 이 형태는 surface 형태로 들어오게 됩니다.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 여기서 뭐 그냥 디폴트로 할게요. 자, design body로 가져오도록. 필요하다면 여기서 mirror body도 적용이 됩니다. 어떤 특정 면을 기준으로 mirror 형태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끄도록 하겠고요. 스케일도 조정됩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옵션을 주고 오케이를 눌러주게 되면, 자, 이렇게 part copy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형상을 이용해서 이제 작업을 할 텐데, 자, 저희가 아까 전에 보셨던 이제 multi-body 기능이 있었죠? 그걸 그대로 이용을 할 겁니다. 얘는 공구 형상이고, 제가 지금 필요한 건 이 공구 형상을 참조해서 뭔가 이제 그 프레스 가공 형태의 이제 재, 어, 재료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add body로 새로운 형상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만들고자 하는 건 sheet metal body죠. 자, 지금 현재 들어온 거는 design body 일 번 공구입니다. tool이라고 이름 바꿔볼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만들고자 하는 건 새로운 design body. 예, 그냥 design body라고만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을 주시고 오케이 하게 되면, 자, 기존에 design body 일 번 처음에 파트 카피한 거는 현재 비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요걸 이용해서 저희는 이제 sheet metal 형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탭 명령으로, 자, 요거의 바닥면에다 평면을 잡을 텐데 좀 평면에 정렬해서 base plane 기준으로 정렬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그 스케치에 보시면 include 기능이 있죠. <clears throat> 자, include 기능의 옵션에 보시면, 자, include와 함께 offset을 같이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옵션을 체크를 켜놓고, 자, single face로 이 공구의 바닥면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자, 바닥면을 선택했습니다. 체크. 자, 그 다음에 offset값 물어보죠. offset은 뭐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줄까요? 자, 그 다음에 방향 물어봅니다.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요 형상만큼을 forming 가공할 거기 때문에 그 바깥쪽으로 형상을 만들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offset을 했습니다. 십 밀리미터만큼 offset을 했고요. 체크. 자, 다음에 재질 두께값 물어보네요. 어, 한 삼 밀리미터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 어느 쪽으로 이제 철판을 만들 것인지. 자, 음, 이 tool 형상의 바닥면에다 스케치를 그렸기 때문에 항상 이제 연관되도록, 자, 아래쪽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같이 포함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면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돼서 이제 multi body가 tool이라는 body 하나와 지금 새로 만들고자 하는 design body가 이렇게 나눠져 있죠. 자, 보시면 tool이라는 형상은, 자, 제가 part copy 해왔던 그 요소고요. design body라고 하는 거는 그냥 외곽 모서리만 십 밀리미터만큼 offset해서 그냥 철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서로 조합해서 이제 forming 형태, 자, 프레스 가공 형태의 형상을 이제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dimple 명령 제일 밑에 보시면 emboss라고 하는 명령이 있죠. 자, 이 명령을 통할 거고요. 자, 쓰는 방법은 저희 add body에 있던 요 기능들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target part, 어, 타겟 형상을 먼저 선택하고요. design bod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tool step, 자, 공구가 되는 형상, 자, 얘가 되겠죠. 자, tool이라고 하는 design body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지금 뭐 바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clearance, 그 간격에 대한 것도 임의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냥 영으로 놓고 보죠. 체크 하시게 되면, 자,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design body, 자, 만든 걸 꺼보시면, 자, 요게 이제 공구 형상이었죠. 공구 형상보다 두께 삼 밀리미터를 줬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만큼 더 큰 사이즈의 design body가 만들어진다 보시면 되겠고, 자, 공구를 꺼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속이 텅 비어있는 자, 공구 형상만큼 빠져있는 형태의 모델링이 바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기능을 embossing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multi-body 기능, 그, 그걸 이제 적절히 활용해서 뭐 쓰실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sheet metal에서 뭐 보실 수 있는 각종 뭐 형상들 만드는 방법들 좀 쭉 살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파트 환경과 이제 전환해 가면서 파트 환경에서 모델링한 걸 sheet metal로 가져와서 뭐 전개를 한다든가, 그 다음에 전개장 만드는 방법, bend table 작성하는 방법들, 그런 내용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